안녕하세요, Hull academy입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번 시간에는 플라스틱에 도금이 돼요, 그렇게 그런 제목으로 설명을 했었고요. 보시면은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은 플라스틱에 도금을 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리면은 플라스틱은 부도체죠. 또 부도체이기 때문에 전기가 안 통해서 도금이 안 되는데, 그래서 도금이 될 수 있도록 플라스틱에 전기가 흐르는 그런 전도화 처리를 한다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오늘 설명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파인만 교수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그러면은 이제 그때 얘기했던 것이 이제 플라스틱에 도금을 하면 표면에 금속을 침전시켜 전도체를 만든다. 그래서 도금 밀착성을 위해서는 전도화 과정에서 충분한 밀착력 확보가 필요하고, 밀착력을 높이려면 도장과 마찬가지로 표면이 조금 거칠게 한다. 그 다음 플라스틱 종류에 따라서 다른 전도화 과정을 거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ABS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전도화 과정을 하는지를 설명드릴게요. 가장 많이 플라스틱 도금을 하는 거는 ABS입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ABS는 아크릴로 니트릴, 그 다음 부타디엔, 스타이렌 세 가지가 같이 중합되어 있는 폴리머입니다. 가지고 왼쪽에 보시면은 그 알갱이로 있는 게 ABS의 그런 알갱이고요. 요것들을 통해서 보시면은 왼쪽에 어떤 문잡이라든지 트림 같죠. 그러면 플라스틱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이제 도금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은 이제 탈지, 에칭, 환원, pre-dip, 촉매, 촉진제, 화학니켈 해가지고 밑에 보시면은 그 과정이 나와 있는데요. 탈지라는 거는 이제 금속 탈지처럼 어차피 탈지를 하죠. 그래서 플라스틱 표면에 기름이 묻어 있다든지 그러면 반응이 서로 얼룩이 진다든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탈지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유가크롬에서 플라스틱을 녹입니다. 여기서 이제 부타디엔이 녹아나고, 그 다음에 유가로 했기 때문에 유가 남아있는 것을 갖다가 다시 환원시켜서 이제 3가로 하고, 그 다음에 팔라듐을 갖다가 입혀서 전기가 통할 수 있게 준비를 하면은 거기에 무전해를 하는 것으로서 마치게 됩니다. 뭐 설명 되게 쉽게 했는데 상당히 좀 복잡하고요. 기능장 시험 볼 때 필기를 마치고 실기 시험할 때 그때 저는 이걸 시험을 갖다 내더라고요. 그래서 플라스틱을 주고 플라스틱에 도금하는 것들을 했었는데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좀 그게 그건 것 같고 복잡한데, 사실은 이해를 하시면 그렇게 복잡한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먼저 <clears throat> 도금용 플라스틱 ABS에서 부타디엔을 갖다가 선택적으로 용해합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파인만 교수가 얘기한 것처럼 표면을 갖다 거칠게 한다 그랬는데, etching 전에 사진 모습이에요. 보면은 군데군데 홈은 있지만 스크래치나 dent 같은 게 있는데, 유가 크롬에다가 집어넣어서 etching을 합니다. 이 경우에는 etching하면 이제 표면이 뻘떡뻘떡 이제 파여 있죠. 이제 이런 상태로 etching을 합니다. 여기서 동그랗게 파인 부분은 ABS에서 부타디엔이 녹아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etching은 사실 매우 중요한 프로세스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표면을 갖다가 거칠게 해서 또 밀착성을 높인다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보통의 이제 고농도 크롬산 황산 용액 중에 침적하는 거에서 etching을 행합니다. etching을 하면은 이제 고무 성분인 부타디엔이 선택적으로 용해되면서 수지에 있어서 높은 밀착 강도를 갖기 위해 중요한 앵커를 형성하며 표면 조도를 적당하게 높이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anchoring effect 이렇게 했는데, 앵커는 그 배에서 닻이죠. 뒤에 한번 그림 있겠지만은 닻을 내려가지고 배가 못 움직이게 하고 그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래서 물리적인 효과 외에 etching은 플라스틱 표면의 화학 결합 상태를 변화시키는 화학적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밑에 그림을 보시면은 부타디엔이 있고요. 동그랗게 이제 파랗게 되어 있는 것들이 이제 표면에 있고, 보시면은 이제 크롬산 황산용액에서 부타디엔이 녹아가지고 이제 뽕뽕뽕뽕 이제 구멍이 나 있는 것처럼 되고요. 오른쪽 사진을 보면 실제로 이렇게 움푹움푹 패여 있게 거칠게 이제 표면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앵커고요. 이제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가지고 이제 딱 걸려가지고 못 나오게 한다는 그건데, 이렇게 표면을 갖다 거칠게 하는 거는 보시면은 영어로 했을 때 mechanical bond, 기계적인 결합을 해서 이제 ball and socket. 그래서 보시면은 위에 이제 metal deposit가 이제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볼 같은 게 안에 있는 소켓으로 쏙 들어가는 그런 게 되겠죠. 근데 실제로 ball and socket을 갖다 구글에서 쳐보시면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사람의 몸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여기는 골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뼈가 있죠. 이때 보면은 이제 관절로 해서 이제 <clears throat> 딱 들어가 있고, 이게 빠지면 탈구가 된다 그러잖아요. 이러면 자유롭게 움직이고 연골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저게 여러 가지가 있으면 한 군데 있으니까 이렇게 회전하고 움직이는 거고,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많이 있다 그러면 딱 고정이 되겠죠.
가지고 이런 것들을 하면 유가크롬이 부타디엔하고 반응하면 삼가크롬하고 byproduct, 부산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가크롬에 의한 그 부타디엔의 용해에는 일단 플라스틱, 크롬산, 황산, 그 다음 온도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2008년에 여러 가지 플라스틱을 테스트를 많이 했어요. 가지고 플라스틱 중에서도 도금을 할 수 있는 그레이드는 그렇게 많지가 않고 또 회사마다 좀씩 특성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때 했던 거는 새로 나온 프로세스를 가지고 국내에 있는 플라스틱이 어느 정도 적합한지, 아마 그때 많이 쓴 게 뭐 일본 같은 게 뭐 토요보라든지, 그 다음 미국의 뭐 GE, 그 다음 국내에도 이제 여러 화학 업체들이 있는데 실제로 프로세스 했을 때 특별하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플라스틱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사출이라든지 여러 가지 영향이 있겠지만 etching에 있어서는 플라스틱, 그 다음 크롬산, 황산, 온도 등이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보시면은 지금 가운데 있는 그 동그라미로 된 파란색이 이제 부타디엔인데 바깥쪽으로 가면은 동그랗지가 않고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사출하면서 그 방향에 따라서 부타디엔이 쭉 늘어나는 경우에요. 이럴 경우에는 패이는 그런 그 홈도 여기에 모양에 맞게끔 되겠죠. 그래가지고 균일한 것보다는 이렇게 타원처럼 그렇게 되는 것이 이제 나와 있고요. 이제 플라스틱의 영향이죠. 이건 플라스틱 자체보다는 사출할 때 어떻게 미는지 조건에 따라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지금 보시면은 균일하게 되어 있는 경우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좀 듬성듬성, 또 이거는 뭐 형상이 있겠지만 또 부타디엔의 농도에 따라서도 다른 것을 표현한 거예요. 실제로 etching했을 때의 사진을 보시면은 왼쪽 보면은 good quality로 나왔을 경우에는 보기에 되게 균일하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에 보면은 아까 로우 퀄리티로 해가지고 듬성듬성 어디 좀 많이 크게 파여 있고, 그 다음에 작게 파여 있고, 그 다음에 어디가 좀 몰려 있는 그런 거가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도금을 할 때는 왼쪽에 균일하게 저렇게 폭폭폭 파여 있는 것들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etching 시간은 정해져 있겠지만 공장마다 다른데, 왼쪽이 이제 ABS입니다. 그래가지고 크롬산에서 etching으로 5분 했을 때는 지금 듬성듬성 있고 패여 있는데, 10분 했을 때는 상당히 많이 파여 있는 게 보이고요. 25분 정도 했을 때는 뭐 완전히 뭐 뭉그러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회사마다 조금씩 또 플라스틱에마다 그 다음에 물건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적정 시간으로 etching을 하게 됩니다. 그 시간이 오래 가면 etching이 많이 되지만 가장 적합한 시간을 찾아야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에칭 액이에요. 그래가지고 빨간색으로 된 건 고농도 크롬산법입니다. 아주 무수 크롬산이 400g per 리터, 황산이 200일 경우에 보시면 에칭 시간이 중간쯤에서 최대의 밀착 강도를 보이고, 그것보다 시간이 짧다든지 길다면은 밀착 강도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고농도 황산법에서는 무수크롬산을 16g per 리터로 줄이고 황산을 갖다 600ml로 했을 때는 전체적으로는 어느 정도의 밀착 강도가 나오지만은 최대 밀착 강도를 보이지는 못해요. 그 고농도 크롬산법에 따라 비교하면은. 따라서 그것도 이제 공장에 따라서 자기네들이 맞는 조건을 찾겠죠. 그래서 보통 표준이라는 건 무수크롬산 400g per 리터에 황산 400ml를 넣었을 때 보면은 에칭 시간을 변화시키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이 이제 어느 이제 사출을 했을 때 밑에 그림은 사출해서 밀어 넣었을 때 어떤 파트인지, 가장 먼저 들어간 파트인지, 그 다음 중앙인지, 그 다음 게이트 분지. 게이트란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플라스틱 모델을 갖다가 만들어 보셨 적이 있다 그러면은 부품이 있고 아마 그것들을 연결한 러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을 사출할 때 이제 밀어넣는 파트로 해서 그림을 보시면은 플라스틱이 맨 마지막에 들어가는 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거기서 밀어넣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밀도가 높을 수도 있겠죠. 끝에 그러면은. 자, 보시면 샘플하고 에칭 시간, 그 다음에 각 부위에서의 그 밀착 강도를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 게이트 측에서 가장 밀착 강도가 높습니다. 그 다음에 차이는 있지만은 지금 보시면은 중앙부하고 선단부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에칭 시간이 증가하는 것 따라서 보면은 게이트 측에서 보면은 한 18분에서 가장 좋게 나왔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여러 가지로 제품의 구성, 모양, 그 다음에 어떻게 만드는지에 따라서도 이 에칭 시간이나 그 다음에 그런 <clears throat> 밀착 강도가 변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처리 온도는 67도로 고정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용액 조성, 에칭 시간, 그 다음 제품의 V밸류, 에칭에 따라 밀착 강도가 다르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에칭을 했고요. 플라스틱으로 보면 왼쪽이 에칭된 ABS입니다. 근데 요즘은 에칭된 그 ABS하고 그 다음에 PC를 같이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른쪽 그림은 45% ABS와 PC로 혼합된 플라스틱입니다. 이 경우에는 부타디엔이 녹아난 자리가 있지만은 또 대부분이 이제 PC가 되어 있기 때문에 55%가 왼쪽하고는 다른 모양을 보입니다. 그래서 ABS보다는 ABS PC가 더 좀 도금하기에 까다롭죠.
다음은 크롬산의 환원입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밑에 그림을 보시면 유가크롬하고 부타디엔이 반응을 해서 삼가크롬이 되는데, 이 홀 안에 파인 곳에 유가크롬이 잔류했을 때의 문제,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갖다가 환원시켜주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죠? 수지 표면에 유가크롬이 잔류한다. 그래서 유가크롬이 잔류해서 뭐 로스라든지 leach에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것들을 갖다가 etching을 갖다가 다른 것들로 하는 것들이 프로세스가 있고요. 최근에 보면 뭐 관이 약품회사에서 광고하는데 실제로 나온 건 한 30년 됐고요. 아직까지 글쎄요, 이걸로 넘어갈지 그거는 뭐 개인적으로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과연 또 유가크롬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지, 유가크롬이 남아있다 그래도 그 위에 도금이 되기 때문에 크게 염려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그거는 뭐 지켜볼 일이고요. 유가크롬이 있으면은 도금 촉매에 악영향을 미쳐서 다음 공정에서, 그러니까 촉매화죠. 촉매화에서, 그러니까 팔라듐하고 주석 chloride 촉매에서 팔라듐이 활성화되는 걸 방해하든지 아니면 이가 주석을 산화해서 액자체의 분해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환원 반응은 상당히 중요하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좀 팔라듐이 활성화 불량이라든지 흡착량이 저하되면은 수지로 화학 도금이 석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도금이 불량이 되겠죠. 그래서 유가크롬을 중화하는 데는 염산 등의 환원성의 그 산이나 아민계 환원제 또는 혼합액을 사용합니다. 또는 뭐 약품을 뭐 있는 걸 갖다 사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아무튼 그 파인 부분에서의 그런 유가를 갖다가 삼가로 변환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다음은 촉매 과정입니다. 촉매 과정에는 팔라듐을 갖다 이제 붙이게 되는데, 팔라듐을 갖다가 바로 붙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왼쪽에 그림 보면 되게 좀 뭐라고 그래야 되나, 좀 복잡한 <laughs> 모양의 형태가 있는데, 팔라듐 주석, 그 다음에 그 chloride, 그러니까 팔라듐 chloride하고 주석이 합쳐져 있는 그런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보통 사이즈는 2에서 10나노메타, 그 다음 max로는 한 뭐 100나노메타 그렇게 되는데, 이것들이 바깥에 이제 염소가 있기 때문에 보면 Cl- 이온으로 해서 음전하를 갖고 있는 클러스터가 이제 플라스틱 표면에 흡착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은 수지에 그 흡착되는 촉매양은 도금 공정, 처리 방법, 처리 시간, 도금하는 수지의 종류, 그 다음에 도금하는 수지의 grade, etching 상태의 변동이 많습니다. 그래서 밀착력이 가장 중요한 공정이고요. 보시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흡착을 시키는, 그렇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되겠죠. 파여 있는데 팔라듐하고 주석 이가가 이렇게 채워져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그래서 다음은 이제 활성화 과정 해주고 주석을 없애죠. 아주 주석을 녹여버리고 표면에 활성화된 팔라듐만 남게 만드는 겁니다. 가지고 보시면은 염산이나 또는 황산 용액을 주로 사용하는데 혼산 또는 질산 나트륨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업체에 따라서 뭐 불산이나 환원제 등을 소량 첨가해서 쓴다 그러는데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고 실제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튼 팔라듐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보면 앵커 안에 들어가 있죠. 앵커가 아니라 이제 홀 안에 들어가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은 거의 다 된 겁니다. 이제 화학 니켈이죠. 그래서 밑에 그림을 보시면은 플라스틱에 지금 군데군데 아까 패인데 팔라듐들이 흡착되어 있습니다. 가지고 여기서 이제 그 화학 니켈이라 이제 화학 도금이라 그러는데 이제 화학 무전해 도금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무전해 도금을 넣으면은 팔라듐을 중심으로 해서 화학 니켈이 석출하게 됩니다. 가지고 그것들이 흡착해서 이제 성장을 해 나가면서 결국은 이 섬들이 이어지면서 이 변 자체가 니켈로 덮이면서 플라스틱에 전기가 흐를 수 있는 금속이 덮여지게 되는 과정. 이것이 이제 플라스틱을 전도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서 이제 플라스틱에 전기를 흘릴 수 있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똑같죠. 전기도금 할 때. 그 다음에 동도금을 하고 니켈을 하고 크롬을 하고. 이제 보시면은 그림에서 이제 처음에 플라스틱이었다가 나중에 도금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앞으로도 자동차 같은 경우엔 경량화 때문에 플라스틱을 갖다가 외장재 그런 손잡이라든지 그 다음 트림, 그릴 같은 경우에 쓸 거고요. 단지 근데 그 전기자동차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앞에 그릴이 없죠. 그래서 그게 그릴이 상당히 그 플라스틱 도금하는 데 있어가지고 상당히 많은 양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전에 보면은 그 ABS 도금을 해가지고 그 핸드폰에 내비키를 할 때 보면은 되게 조그만 것 같은데 실제로 플라스틱을 갖다 그렇게 낱개로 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플라스틱 모델을 사면은 러너에 여러 가지 부품들이 붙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쪽에 붙어서 나가는 그런 도금도 많기 때문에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좀 많이 어려운 게 요즘은 팔라듐 값이 그 다음 촉매에 많이 쓰기 때문에 옛날엔 뭐 금값의 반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상당히 비싸죠. 그래서 아마 플라스틱 도금하는 데서도 여러 가지 그런 경비들이 많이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플라스틱 도금의 도전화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원리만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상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네이버 카페에 보시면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걸로 마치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